안녕하세요. 식약처 식품안전알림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자주 마시는 주류 중 과실을 원료로 하는 과실주 제조 과정에서 인체 해로운 성분인 에틸카바메이트가 비의도적으로 생성될 수 있습니다. 국민 건강을 위해 과실주에서 유해한 물질이 생기지 않도록 과실주 제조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은 노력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씨가 있는 과실을 원료로 하는 주류 중에 매실주와 포도주 등이 있는데, 매실주의 제조 과정에서 매실씨에 있는 시안 배당체가 알코올과 반응하여 에틸카바메이트가 생성되기도 하고, 적포도주의 제조 발효 과정에서 포도씨에 있는 시안 배당체가 알코올과 반응하여 비의도적으로 에틸카바메이트가 생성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세계보건기구 산하 국제암연구소는 에틸카바메이트를 발암 우려물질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국제식품규격위원회 등 국제기구나 선진 외국에서는 에틸카바메이트를 줄이기 위한 권고 기준을 정하여 관리하고 있습니다. 캐나다와 체코에서는 주류의 음용 빈도에 따라 와인은 영 점 영삼 피피엠 이하, 과실주는 영 점 사 피피엠 이하로 에틸카바메이트를 관리하고 있도록 권고하고 있으며, 우리나라는 과실주 중 에틸카바메이트를 영 점 사 피피엠 이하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럼 매실주와 포도주의 제조 과정에서 에틸카바메이트 저감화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매실주의 에틸카바메이트 저감화 방법 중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번째, 신선한 원료인 매실 사용. 두 번째, 매실씨 제거 및 침출 시간 최소화. 세 번째, 침출 시 사용되는 에탄올 함량과 침출, 숙성, 저장, 온도 관리 등이 있습니다. 먼저 매실주 제조 과정별 저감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원료 매실 관리. 과육이 상한 매실의 경우 매실씨에 있는 시안 배당체가 알코올과 반응하여 더 많이 씨 밖으로 용출되기 때문에 신선한 매실만 선별해 사용해야 합니다. 둘째, 침출 과정 관리. 매실씨에 있는 시안 배당체가 에틸카바메이트 생성의 원인 물질로 작용하기 때문에 매실은 씨를 제거한 후 사용하면 에틸카바메이트가 거의 생성되지 않지만 매실씨를 제거하기는 어려우므로 매실주를 담근 후 백 일 이내에 매실을 제거하면 에틸카바메이트를 줄일 수 있습니다. 매실을 주정에 담근 채로 계속 두면 씨에 있는 시안 배당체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많이 용출되어 알코올과 결합하기 때문에 침출 기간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매실 침출에 사용되는 주정의 알코올 함량과 온도가 높을수록 에틸카바메이트 생성량이 증가하므로 침출에 사용되는 주정의 알코올 함량은 오십 퍼센트 이하로 낮추고 온도는 이십오 도씨 이하에서 매실을 침출시키는 것이 에틸카바메이트 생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숙성 및 저장 관리.
매실을 숙성 저장할 때 이십오 도씨 이하의 온도에서 보관될 수 있도록 해야 하고 이십오 도씨 이상의 온도에 노출되면 시안 배당체가 알코올과 급격히 반응하여 에틸카바메이트의 생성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매실을 숙성 및 저장할 때 높은 온도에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에틸카바메이트는 햇빛에 의해서도 많은 영향을 받기 때문에 매실이 제거된 침출액을 햇빛이 들지 않는 이십오 도씨 이하의 온도에 저장하면서 숙성해야 합니다. 넷째, 보관 및 운송관리. 매실주 제품의 취급 온도가 높을수록 다량의 에틸카바메이트가 생성될 수 있으므로 매실주 제품의 보관 및 유통은 이십오 도씨 이하의 온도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포도주 제조 시 에틸카바메이트 생성을 줄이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번째, 신선한 원료인 포도 사용, 두 번째, 발효 시 아황산 염류 처리 및 효모 제거, 세 번째, 적정한 살균 온도 및 살균 시간, 네 번째, 저장 및 운송 시 온도 관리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포도주의 제조 공정별 저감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원료 포도 관리. 포도씨에 있는 시안 배당체가 에틸카바메이트 생성의 원인 물질로 작용하기 때문에 포도씨를 제거한 후 사용하면 에틸카바메이트가 거의 생성되지 않지만 현실적으로 씨를 제거하는 것이 어려우므로 포도씨에 있는 시안 배당체가 알코올과 반응하여 씨 밖으로 용출되지 않도록 씨가 깨지지 않는 상태의 신선한 원료의 포도만을 선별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둘째, 알코올 발효 균주의 관리. 포도주 내의 요소를 낮은 농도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요소를 적게 생산하는 효모를 사용해야 합니다. 효모가 존재할 때 포도주에 주정을 첨가하면 효모 세포 내에 있는 요소의 분비가 증가하므로 포도주에 주정을 첨가할 경우 효모를 완전히 제거한 후 첨가해야 에틸카바메이트의 생성을 낮출 수 있습니다. 또한 발효 시 아황산 염류를 이백 피피엠 이하로 처리하면 에틸카바메이트 생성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셋째, 살균 공정. 알코올 도수가 낮은 술의 경우 오랫동안 보관하기 위해 살균 처리를 하게 됩니다. 살균은 육십 도씨에서 육십오 도씨에서 처리하게 되는데 이때 살균 시간이 장시간 소요되거나 살균 후 상온에 두면 에틸카바메이트가 더욱 많이 생성되게 됩니다. 그러므로 살균 온도를 정확히 지키고 살균 시간은 짧게 해야 하며 살균 후 차가운 물이나 저온 창고에서 급냉시켜야 합니다. 넷째, 저장 및 운송 시 온도 관리. 요소와 알코올의 화학적 결합은 온도가 상승할수록 에틸카바메이트가 급격히 증가하므로 포도주를 저장하거나 운송하는 동안 삼십팔 도씨 이상의 온도에 노출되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포도주를 취급할 때 단열 용기나 저장시설에 보관하여 고온 및 햇빛에 노출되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에틸카바메이트 저감화 방법에 대해 다시 한번 요약하겠습니다. 매실주, 첫째, 신선한 원료 매실을 사용. 둘째, 침출 기간은 백 일을 넘지 않도록 관리. 셋째, 제조 과정은 물론 보관 유통 중에서도 이십오 도씨 이하의 온도 유지. 포도주, 첫째, 신선한 원료 포도 사용. 둘째, 요소를 적게 생산하는 효모를 사용. 셋째, 포도주를 저장하거나 운송하는 동안 특히 삼십팔 도씨 이상의 온도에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
지금까지 과실주 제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제조 과정에서 에틸카바메이트를 줄이기 위해 고려해야 할 중요한 점들을 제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이 에틸카바메이트 저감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며 식약처는 앞으로도 국민 건강을 확보하는 데 더욱 노력하겠습니다.